이찬원이 10살 때 인생 처음으로 악수를 해본 연예인이 누구였는지가 공개되면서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단순한 에피소드 이상의 의미를 가진 이 고백은 한 소년이 꿈을 키우고 결국 스타로 성장하기까지의 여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가수로서, 방송인으로서 눈부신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이찬원이 어린 시절 경험한 작은 만남이 지금의 그를 만든 동력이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어린 시절의 특별한 순간, 이찬원은 최근 인터뷰에서 10살 때 처음으로 연예인을 실제로 보고 악수를 한 적이 있다고 밝혔다. 당시 그는 지방의 작은 행사장을 찾았는데 우연히 무대 뒤에서 국민적 인기를 끌던 한 가수를 만났다고 한다. 이찬원은 너무 떨려서 손을 제대로 잡지도 못했지만 그 따뜻한 손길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다고 전했다. 그 순간은 어린 소년의 마음에 나도 저런 무대에 서고 싶다는 꿈을 심어줬다. 꿈의 씨앗이 된 악수. 사람은 인생에서 단 한 번의 경험으로도 방향이 바뀌곤 한다. 이찬원에게 10살의 악수는 바로 그런 순간이었다. 그는 그날 이후 음악을 더 가까이 두고 싶어졌다며 학교에서도 노래를 즐겨 부르고 부모님께 가수가 되고 싶다는 말을 처음 꺼냈다고 회상했다. 실제로 가족들도 그의 진심을 느끼고 음악 활동을 응원하기 시작했다고 한다. 작은 악수 하나가 꿈을 향한 첫걸음이 된 셈이다. 소년에서 아티스트로 성장. 이찬원은 중학교와 고등학교 시절 각종 음악대회와 노래 경연대회에 참가하며 실력을 다졌다. 당시 그의 목소리는 이미 또래와는 다른 깊이와 안정감을 보여줬다는 후문이다. 대학교 시절에도 꾸준히 무대에 서며 경험을 쌓은 그는 결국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 앞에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는 소년 시절의 꿈이 현실이 됐다고 말했다. 가요계의 전설들이 주목한 이유. 현재 이찬원은 단순한 오디션 스타가 아니다. 가요계 전설들조차 그의 무대를 보며 진짜 미쳤다, 노래에 혼이 담겼다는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이는 단순한 기교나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그의 음악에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진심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 어린 시절의 작은 악수로 이어진다. 그때 심어진 동경과 존경이 지금의 음악적 진정성을 만든 것이다. 팬들의 감동적인 반응. 이 사연이 공개되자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10살 소년의 떨림이 지금의 이찬원을 만들었다니 감동적이다. 누군가에게는 사소한 악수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구나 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일부 팬들은 그때 그 연예인도 지금의 이찬원을 본다면 놀라워할 것이라며 감격을 전했다. 팬덤 찬스는 이 사연을 이찬원의 인생 첫 악수 에피소드라 명명하며 각종 콘텐츠로 재생산하고 있다.
방송인으로서의 면모, 이찬원은 단순히 무대 위 가수로서만이 아니라 방송인으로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따뜻하고 진솔한 성격은 많은 시청자들의 호감을 샀다. 특히 어린 시절의 경험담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는 모습은 그의 인기가 단순한 스타성에 그치지 않음을 보여준다. 이런 진정성은 곧 팬들과의 신뢰로 이어지고 있다. 음악적 성장의 밑바탕. 어린 시절의 감동적인 경험이 곧바로 성공으로 이어진 것은 아니다. 그는 수많은 도전을 거쳐야 했고 때로는 실패와 좌절도 겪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에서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은 흔들리지 않았다. 음악을 향한 집념은 결국 그의 강력한 무기가 되었고 지금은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음악 세계를 구축하는 데 기여했다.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이 그의 진심에 감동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 이찬원의 음악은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따뜻함과 진정성이 담겨 있어 중장년층에게는 향수를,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준다. 이런 세대 통합적 매력은 어린 시절부터 간직한 존경심과 꿈이 있기에 가능하다. 첫 악수에서 느낀 그 떨림과 진심이 지금까지도 그의 음악을 지탱하는 근본적인 힘으로 작용하는 것이다. 작은 만남이 남긴 울림. 이찬원이 10살에 경험한 연예인과의 악수는 단순히 개인적인 추억이 아니다. 그것은 팬들에게도 대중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작은 만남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으며 꿈을 향한 동기가 될 수 있다는 점이다. 이 사연은 단순한 연예인 에피소드를 넘어 우리 모두가 누군가에게 영감이 될 수 있음을 상기시킨다. 앞으로의 길. 이찬원은 이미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이자 방송인이지만 여전히 성장 중이다. 그는 앞으로 더 많은 무대와 새로운 음악을 통해 자신의 색깔을 확장할 계획이다. 어린 시절의 그 첫 악수처럼 앞으로도 수많은 만남과 경험이 그를 더 단단하게 만들 것이다. 팬들은 그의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또 다른 감동의 순간을 기대하고 있다. 결론. 이찬원이 10살 때 인생 처음 악수해본 연예인 정체 공개라는 소식은 단순한 화제가 아니다. 그것은 한 소년이 작은 만남에서 큰 꿈을 얻고 결국 그 꿈을 이뤄낸 과정을 상징한다. 이찬원은 이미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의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그리고 그 출발점에는 어린 시절의 떨림, 그 첫 악수가 있었다. 요청하신 대로 약 1100단어 분량으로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원하시면 이 기사에 맞는 메인 헤드라인 후보나 짧은 요약본도 정리해드릴까요?